뭔지가 어디 있는지. 이거 내가 섞으라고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?
음.
야.
음.
우리 지금, 야, 비 엄청 많이 온다.
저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?
그럼. 가보세요. 기분이 안 좋아서 그냥 이코노미 가.
그래.
お目にかかれますよう乗務員一同。
33분? 몇 분 거? 없어. 여기는 세븐일레븐이 아니라서 그런가?
はい、別々で。はい、どうぞ。では、ご注文の。
Together separate.
근데 잘해줘서 지랄한 거 맞잖아.
Пару белых, пару черных. Да. Штаны можно какие-то.
우와. 왜 이렇게 양이 많아?
그니까. 하나만 시킬걸.
야, 엄청 맛있는 냄새 나는데?
응.
나도 찍어볼까?
<laughs>
Terus bagi air dong.
4시
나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냐?
잘 나오는데? 저장해놓게. 괜찮은 것 같아.
그건 별로 감사하지 않은 거네? 아, 진짜?
처음에 이거 괜찮아? 아, 그거 하고 싶어?
어. 언니 따로따로 하는 건가 봐. 아닌가?
個別のプリンにも落書きができます。
다가 아이메이커.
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가이시마.
예뻐.
어, 뭐야? 아씨, 안 누르고 찍었네? 어, 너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사람들이 새롭게 하는 거? 모아서 찍어.
아, 맛이 다른 거야?
어, 이건 파 들어간 거, 이거는 그냥 기본.
자, 편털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되죠?
네, 아니요.
낫또김밥을 먹어보겠습니다.
네.
<laughs> 자.
네. 어우, 저거 침이야, 낫또야?
낫또.
야, 머리도 같이 돌려봐.
자, 여행 와서 1시에 나가봅시다. <laughs>
안녕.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
왜? 기다려야 되나 봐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야, 물이 엄청 시원하다.
그니까. 앞치마는 없겠지?
앞치마? 와, 몇 단계 시켰어?
4단계.
야, 누락된 것 같아. 맛있어.
응.
이거
우와.
진짜 맛있지?
응.
오늘의 룩.
오늘의 룩은 선에이 티가 메인이고요. 추울까봐 셔츠를 벗혀왔어요.
맛있어요, 커피?
うまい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우와, 근데 맛있겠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<laughs>
먹어봐.
어때? 맛있어. 어떻게 올려서 먹냐?
찢어야 되나? 조금씩 올려봐. 와, 진짜 근데 뭔가 근데 신으면 진짜 높이 올라가는 느낌 나서 되게 좋을 것 같아.
진짜 굽 높다. 이게 문화인가 봐.
와, 진짜 대박이야. 네, 캡처해줘. 이 화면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Yeah, enjoy.
아, 근데 신기하다.
チ
아, 우와.
トミー。
우와.
우와.
はい。あ、ソイソース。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와, 와. 맛있어? 진짜. 先生。
아, 야, ありがとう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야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우리 어디 갈까?
여기 제일 많아.
제일 핫한데? 나.
뭐.